여호와 우리 주여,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. 하나님, 오늘도 하늘의 영광을 바라보며 당신의 위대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. 우주의 별들을 만드신 주님, 그 광대하심 앞에 저는 너무도 작은 존재이지만 그 작은 저를 기억하시고 사랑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. 사람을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다스리게 하셨습니다. 주님, 저를 통해 당신의 뜻이 이 땅에 드러나게 하소서. 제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주의 이름이 영화롭게 되기를 소원합니다. 저 하늘을 보며 경외함을 배우게 하시고 내 안의 교만은 낮추시고 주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을 주소서. 여호와 우리 주여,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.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, 오늘도 제 삶의 주인 되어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